되었습니다. 오늘은 주현절 여덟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지난 주일에 누가복음 6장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그 가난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똑같은 6장의 후반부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6장 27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일상생활에서 해야 할 윤리를 가르쳐 주셨는데 지금 이제 보셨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아주 수준 높은 수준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윤리를 가르쳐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31절에 나오는 소위 황금률에 대한 말씀이 여기에 나오죠. 황금률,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희가 남에게 먼저 대접하여라. 이 말씀을 우리가 보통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저기 나오죠? Do, 행하라. Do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행하라. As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너에게 해줬으면 하고 싶은 그것을 당신이 먼저 다른 사람에게 하시오. 저것이 유명한 이제 황금률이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으면 먼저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그 사람을 대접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받고 싶으면 먼저 그 사람을 사랑하라 하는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당신이 인정받고 대접받고 사랑받고 싶으면 당신이 먼저 그 사람을 인정하고 대접하고 사랑하시오. 남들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당신이 그것을 먼저 그 사람에게 해보시오 하는 그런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이 황금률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황금률은 기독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의 모든 종교의 가르침에 이 황금률과 같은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를 가시거나 도서관을 가거나 무슨 커뮤니티 센터를 가보면 저런 그림이 이렇게 많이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게 뭐냐면 여러 종교의 그 황금률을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포스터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기독교의 뿌리가 되는 유대교, 예수님과 비슷한 시대를 살았던 당시 유대교를 대표했던 랍비 힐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에게 해로운 것을 당신의 이웃에게 하지 마시오. 이것이 바로 율법의 핵심이고 나머지는 부연 설명입니다. 가서 이것을 실천하십시오. 나에게 안 좋은 거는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마시오. 그렇죠? 유교에 보면 논어에 보면요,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기소, 불욕, 물시, 어인 이런 한자가 있습니다. 기소, 불욕, 물시, 어인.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느 날 공자의 수제자인 자공이라는 사람이 공자를 찾아가서 선생님의 가르침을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우리가 평생 지켜야 할 한 가지 말씀이 있다면 그게 뭡니까? 라고 이 제자가 물으니까 공자가 그것은 자비인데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강요하지 않는 것이다. 기소불욕 물시어인이다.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내용은 이제 똑같지요. 기독교는 예수님은 대접받고 싶으면 그대가 먼저 그 사람에게 대접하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당신이 먼저 해라. 이런 능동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유교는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강요하지 말라. 이렇게 조금 수동적으로 이제 좀 표현을 했지요. 그래서 유교의 가르침을 실버 룰이다, 그렇게 말도 해요. 그러나 어쨌든 그 내용의 메시지는 이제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슬람교의 경전인 쿠란에 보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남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신앙인이 아니다. 나의 이웃이 사랑하는 것을 똑같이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아직 신앙인이 아니다. 이런 말이 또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의 모든 종교들의 이런 비슷한 황금률이 나오는 것을 보면 이 황금률이 인간의 삶에 필수적인 가르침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말씀이 이 말씀대로만 살면 우리가 다른 말씀을 몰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수 있다는 뜻에서 이 말씀이 너무 귀해서 황금과 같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리켜서 이제 보통 황금률이다, 그렇게 보통 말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비슷한 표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런 말, 입장을 바꾸어서 생각해보라는 역지사지 같은 말도 떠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웃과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본능적으로 어쩔 수 없이 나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나에게 좋은 것을 나에게 해주었으면 하는 것을 기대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좋은 관계의 출발점은 상대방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서 출발하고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요, 모든 종교에 이런 비슷한 황금률이 있다면 우리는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황금률이나 다른 종교가 말하는 황금률이나 다 똑같은 말씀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누가복음 6장 27절 이하를 자세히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황금률이 다른 종교가 말하는 황금률보다 훨씬 더 직접적이고 강도가 세고 훨씬 내용이 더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너희가 남에게로부터 대접을 받고 싶으면 너희가 먼저 남을 대접하여라. 황금률이죠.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좋게 대하면 그 사람이 나중에 너에게 좋게 대할 것이라는 약속이 깔려 있지요. 좋게 하면 저쪽도 너에게 좋게 할 것이다. 그런 약속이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황금률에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내가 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어도 그 사람이 가진 게 없어서 나에게 다시 보답을 할 수 없을지라도 보답을 기대하지 말고 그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무슨 give and take, 도움을 주었으면 또 저 사람이 언젠가 나에게 도움을 주겠지라고 기대하는 것은 그거는 당연히 인간 사회의 상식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렇죠. 그런데 특히 예수님 당시에는 그 예수님 당시에 로마 사회를 가리켜서 후견인 수혜자 사회였다, 그런 말들을 많이 씁니다. 후견인 수혜자, 후견인은 권력과 물질이 있어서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후견인. 수혜자는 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후견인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수혜자는요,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답하죠? 그 후견인을 자기의 주인으로 여기고 그 후견인에게 충성을 이제 맹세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당시 로마 사회의 일반적인 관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명예가 중요했는데 후견이 도와주는데 수혜자가 거기에 해당하는 보답을 안 하거나 충성을 안 하면 그 사람은 아주 부끄러운 사람으로 이제 사회에서 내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도움을 주어봤자 다시 나에게 보답을 받을 수 없는, 예를 들면 너무 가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대가를 기대하지 말고 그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황금률도 어려운데 이 말씀은 황금률보다 더 어려운 이제 말씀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어려운, 가장 어려운 말씀도 나옵니다. 대가를 기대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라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심지어는 나를 괴롭히는 원수에게도 선을 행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6장 27절 28절을 보면 여기 보면 예수님이 하신 네 가지의 동사가 나옵니다. 원수, 그러니까 나를 괴롭히고 모욕하고 학대하는 원수죠. 나를 괴롭히는 원수, 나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는 원수를 사랑하라, 선을 베풀어라, 축복해라, 기도해라. 그러니까는 그 사람에게 러브, 사랑해라, do good, 선을 행하라, 블레스, 축복해라, 프레이, 기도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황금률이 뭐랄까요? 세 가지의 황금률.
처음에 우리가 말씀드린 황금률이 있고 그 다음 황금률이 있고 그 다음 황금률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남을 대접하라는 황금률, 이 황금률도 참 어려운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가 노력하면 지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두 번째 황금률, 보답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라 하는 말씀은 처음 황금률보다 더 어렵죠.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황금률도 어려운데 예수님은 한 발 더 나가서 심지어 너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축복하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황금률도 어렵고 두 번째는 더 어렵고 세 번째는 도저히 너무 어려워서 우리가 도저히 지킬 자신이 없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저도 그렇고요. 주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지킵니까? 황금률도 어려운데 두 번째 황금률은 더 어렵고 세 번째 황금률은 너무 어려워서 우리가 도저히 지킬 수가 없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솔직한 심정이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이런 반응에 대해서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대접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다. 그러나 여러분은 세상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자비로우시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을 닮아서 자비로운 사람이 되십시오. 말씀하셨고, 여러분이 원수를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축복하고 기도하면 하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큰 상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첫 황금률도 지키기 어려운데요. 어떻게 두 번째, 세 번째 황금률을 지키란 말입니까? 이런 생각이 여전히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일에 우리가 읽어야 되는 성서일과를 보면 구약 성경은 제가 읽지 않았는데 구약 성경을 보면 마침 창세기 45장에 나오는 요셉 이야기가 형들과 화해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주 성서일과 이 누가복음 말씀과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나에게 해코지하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가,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그 실마리를 우리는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설사 내 마음속에 그 원한이 있을지라도 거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좀 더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그림을 볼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이제 종종 쓰는 말 중에, 세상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big picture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Big picture. 큰 그림이죠. 큰 그림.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을 그것만 이렇게 좁게 보지 말고 그 일이 나중에 어떻게 될까? 좀 더 눈을 크게 뜨고 좀 더 큰 눈으로 사물을 바라보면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 깨닫게 된다는 이제 그런 말씀이죠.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갔지요. 그래서 종살이도 하고 감옥살이도 하고 많은 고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요셉에게는 형들이 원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45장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가만히 되돌아보니까 이집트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집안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일찍 이집트 땅으로 보내셨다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형들이 동생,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동생이 미워서 동생을 노예로 팔아 넘긴 게 잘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형들은 정말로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설사 모욕당하고 배반당하고 미움을 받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비극적인 인생을 긍정적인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런 큰 그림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네 가지의 명령, 원수였지만 그 형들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축복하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신학자 중에 바바라 브라운 테일러라는 이런 신학자가 있는데요. 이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형극을 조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친 재료를 가지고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는 화가와 같다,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인형극을 조종하는 사람이 이제 그 영어로 puppeteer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형극 가지고 이렇게 조종하는 사람. 하나님은 우리를 막 마음대로 조종하는 그런 인형극을 조종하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화가와 같으신데 때로는 좋은 재료, 때로는 쓸모없는 거친 재료를 가지고 그 나쁜 재료이지만 그 재료를 가지고 그 재료를 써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그림을 만들어내는 화가와 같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때때로 모욕당하고 원수가 우리를 괴롭히고 그래서 비극과 슬픔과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억울한 그 슬픔의 재료를 가지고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요셉이 만일 나를 팔아넘긴 형들 때문에 내 인생이 망쳤다고 생각하면 그는 형들을 사랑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치 화가가 때로는 부드러운 재료로, 때로는 거친 재료를 가지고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듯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원수를 조금은 너그럽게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과 시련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더 좋은 인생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걸 믿는 사람은 조금 우리가 남들보다 더 자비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기본적인 황금률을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멈추지 않고 두 번째 황금률, 대가를 기대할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대가를 기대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 최고로 어려운 황금률, 원수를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축복하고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 당시 로마 제국이 군대를 동원해서 유대인들을 폭력으로 진압하는, 로마 군사들이 창과 칼을 들고 유대인을 쳐들어와서 닥치는 대로 이제 식민지로 진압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죠? 자기들도 창칼을 들고 이제 저항을 했습니다. 마지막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로마 제국이 더 군대를 더 많이 보내서 더 잔인하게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그런 일들이 예수님 당시에 있었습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의 말씀은 그러한 당시의 비극적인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악에 대해서 어떻게 저항을 해야 할까? 우리도 다른 유대인들처럼 창칼을 들고 폭력으로 저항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원수를 향해서 그들을 부끄럽게 하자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원수가 회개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자는 말씀이죠. 악에 대해서 저항을 하되 폭력적으로 저항하지 말고 비폭력으로 저항하자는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3.1절 100주년을 우리가 기념하지만 여러분, 저항에는 여러 가지 저항이 있죠. 창칼을 들고 하는 저항도 있고요. 폭력을 쓰지 않되 악에 대해서 저항하는 비폭력적인 저항도 여러 가지 저항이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악을 악으로, 폭력을 폭력으로 갚지 말고 선을 악으로 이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웃에게 그리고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선을 행하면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요셉처럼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빛으로 오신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주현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황금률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